특수각을 다 외워야 되는데 탄젠트 45도는 1이야, 1. 외워라. 탄젠트 45도는 1이고 그래서 1 빼기 코사인 60도 같은 경우에는 2분의 1이야. 2분의 1, 2분의 1, 2분의 1 빼면 답은 2분의 1 나오는 거거든. 막 이 문제 푸는 의미보다는 차라리 이거를 우리가 한번 보자. 네, 그래. 그 문제보다도 이걸 보자. 사인 30도는 여기서 30도는 2분의 1, 45도는 2분의 루트 2, 60도는 2분의 루트 3이야. 뭐 외우는 방법이라기보다는 조금 도움되는 건 2분의 1, 2분, 2, 2, 2, 루트 1, 루트 2, 루트 3 이렇게 나간다 생각하면 돼. 코사인은 반대로 2, 2, 2, 루트 3, 루트 2, 루트 1로 줄어든다는 거지. 루트 1은 1이니까 그대로 1 썼고, 그 다음에 30도, 45도, 60도라고 커지고, 그 다음에 탄젠트도 봐봐. 탄젠트 별 규칙성이 안 보입니다 이렇게 할지 모르겠지만 여기 루트 3을 곱하면 3분의 3 대 1 되지. 여기 다시 루트 3을 곱하면 루트 3이 나온다는 거야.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또 어떤 친구는 탄젠트는 코사인분의 사인과 같거든. 탄젠트는 코사인분의 사인과 같아. 그래서 요거 분의 요거는 약분시켜가지고 루트 3분의 1을 유리화시키면 이렇게 나오고. 봐봐. 요거 분의 요거니까 약분돼가지고 1. 약분시켜서 루트 3이 나온다는 거지. 그래서 요거 특수각에 대해서 값을 외워두면 아까 그런 문제 같은 경우는 누워서 개고기 먹기지, 개고기. 별거 아니다. 외워서 푸는 거 점수 거저 준다, 거저. 우리가 무슨 거지가 점수를 거저 받게?